도함수의 활용 1, 여덟 번째 유형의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의 활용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의 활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건데요. 먼저 기울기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을 때는 접점의 좌표를 t, ft라고 놓아야 하고요. 또한 기울기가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f't는 m임을 이용해서 t를 먼저 구하고 t값을 구한 후에 이 t값을 다시 곡선에 집어넣어서 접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확인 문제를 가서 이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요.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접선은 두 개가 있다. 이 두 접선 사이의 거리의 제곱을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일단 최고차항이 음수인 3차 함수니까 이런 꼴일 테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두 지점의 접선의 방정식이 두 개가 있다면 먼저 두 개의 접선을 구하고 이 점에서 아무 점을, 한 직선에서 아무 점을 구한 다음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면 두 접선 사이의 거리의 제곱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 곡선을 fx라고 둔다면 f'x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근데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어야 하니까 그 접점을 t, ft라고 둔다면 f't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6t는 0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t로 묶어주게 되면 t 마이너스 2는 0. 따라서 t는 0 또는 2가 되겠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접점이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0,1, 하나는 이 y값은 여기에 대입을 해보면 이 fx에 대입을 한 값입니다. 2, 마이너스 8 플러스 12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3. 따라서 접점이 0,1 그리고 2,3이 나왔는데요. 그러면은 이 중에서 하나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합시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정보를 우리가 아니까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직선과 다른 직선 위의 점인 2,3 이 두 개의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게 되면 두 접선 사이의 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공식을 이용을 해보면 루트 2, 2, 2 플러스 3 마이너스 1 루트 2분의 4가 나오는데요. 이 두 접선 사이의 거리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 2루트 2의 제곱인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